안녕하세요. 저는 매일 춤추면서 살고 있는 춤꾼 안은미입니다. 2015년 가을 파리 가을 축제에 초대돼서 안은미 컴퍼니 3부작을 소개했어요. 할머니와 함께, 청소년과 함께, 아저씨와 함께 했던 작품을 하고요. 그중에 대표적인 작품이 지금 조상님께 바치는 댄스라 그래서 지금은 파리뿐만 아니라 영국, 독일, 프랑스, 불가리아 여러 나라에서 계속 공연되고 있는 레파토리입니다. 조상님께 바치는 댄스는 사실 우리나라 춤의 근대 역사를 한번 좀 확인하고 싶어서 제가 착안해서 만든 아이디어고, 교육을 받지 않았던 그 세대의 어머니들의 몸이 춤으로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지를 좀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들고 전국을 다니면서 할머님들께 언어로 아니라 그 영상으로 춤의 역사를 기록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한 거고요. 공연 때는 정말 할머니들이 무대에 오셔서 함께 정말 자유로운 막춤, 그들의 이야기를 무대에서 펼쳐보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막춤은 아무렇게나 추는 춤이 아니라 이제 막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지금 만들어진 춤이라 보시면 돼요. 싸구려가 아닌 막 피어난 살아서 움직이는 춤입니다. 저에게 춤바람은 정말로 신선한 공기가 자기 개인과 만나서 개인의 자유로운 의지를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는 게 저한테는 좋은 춤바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틀을 벗어나 스스로 자유로워지는 것. 그때 비로소 남의 얘기가 들리겠죠. 인생은 거기서부터 즐거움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춤이 최고의 비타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민족이 노동의 고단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춤이었어요. 이젠 노동이 아닌 삶의 춤으로, 그 삶의 시간으로 여러분을 모셔가는 것이 아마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자기를 바라보는 좋은 영양제, 춤, 그리고 바람과 함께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